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십일월 이십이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소중한 가을 하루가 지나갔습니다. 이제 이 시간에 찾아뵙는 것이 저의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아, 싱글 가족 여러분, 오늘은 어떻게 보내셨는지. 저는 나가 있으면 참 불안합니다. 방송 시간이 다가온 말이죠. 이렇게 오늘도 방송의 문을 열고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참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는데, 나쁜 소식은 별게 아닙니다. 좋은 소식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공개권을 드리기 전에 아, 안내 말씀 우선 드려야 되겠죠. 이번 주 일요일 날 아, 관광 모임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여성분들이 꽤 많이 참석을 예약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남성분들은 조금 구두상으로 말씀을 하시고 예약이 조금 늦는 것 같습니다만 아, 참고가 좀 되셨으면 합니다만 좋은 분들이 참석을 많이 하십니다. 처음 참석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데 말이죠. 우선 좋은 소식이라는 것은 아, 이분들은 한 몇 개월 전에 저희 모임에서 만나셨죠. 저희들은 몰랐었는데 오늘 아침에 연락이 왔습니다. 태국에서 말이죠. 이분들은 말이죠, 공직 출신이시죠. 남성분도 공직 출신이고 여성분은 공직 유족, 그 유족 뭐 연금을 받으신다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합법적으로는 결혼이 힘들다고 하시죠. 자녀로부터 다 독립돼 있고 이분들은 아주 자유롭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소통이 잘 된다고 합니다. 전화를 기다리게 되고 또 전화가 안 오면 무슨 일이 있나, 왜 전화를 안 할까, 또 이러면서 또 기다리게 되고 또 상대방이 전화하게 되고 늘 그렇게 반복이 되어 왔던 것 같습니다. 한 달에 한두 번씩 만나고 말이죠. 그리고 저희 모임에도 참석을 해 보셨죠. 저희들은 안 만나는 줄 알았는데 이분들은 다 각자가 다른 사람들을 만나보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두 분들이 소통이 잘 되고 참 좋은 것 같다고, 다른 사람을 만나보니까 그것을 알 수 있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이분들은 태국으로 여행을 갔다 온다. 골프 여행 말이죠. 말하자면 신혼여행이죠. 첫날 밤도 태국에서 치르기로 하였다 합니다. 그렇게 가셨는데 오늘 연락이 왔습니다. 정말로 좋은 사람 해줘서 고맙다고. 저희들을 이제 문자에서 빼달라고 하시는데 좀 어떤 면에서는 좀 섭섭하기도 합니다. 비밀로 하다가 말이죠. 어쨌든 좋은 인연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참 대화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소통, 늘 소통 소통하죠. 어쨌든 이번 주에 가실 관광 만남에 여성분이십니다. 육십오 세 되셨는데 상당히 미인이시고 뭐 능력도 되시는 분들이시죠. 또 한 여성은 누군지 모릅니다. 이자하고 영자인데 이런 이름을 가지신 분들이 꽤 많더군요. 한 이십 명이 되시는데 이 입금을 하신 분은 연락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말씀을 주셔야 예측이 가능한 그런 여행과 미팅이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여성 오십오 세 되셨습니다. 처음 가입하신 분이십니다. 오늘 이 여행 예약을 하셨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야, 남성분이십니다. 오십육 세, 아, 오십팔 세셨네요. 아, 이분도 공직에 계신데 참석을 주시는군요. 아, 이분 참 좋은 분을 만나서 재혼을 하시기를 원하는데 참 안 되고 있네요. 공직에 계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카페에서 우리 남성 회원님들 아주 점잖으신 분들이죠. 이분들이 모임에 관광에 참석을 하시기로 구두상으로는 말씀하셨습니다만, 아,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대화라는 것이 참 중요하죠. 이 대화 적절하게 표현하고 이 잘 듣는 능력이 있어야 되겠죠. 어, 말이라는 것은 말이죠. 사람은 말을 통해서 생각을 전달하고 또 상대방의 마음을 읽기도 하죠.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야 말을 잘 할 수도 있죠. 말 한마디로 사람을 얻기도 하고 잃기도 한다는 것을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요즘 세상에는 말이죠. 우리 인연이 돼가지고 세상에 우뚝 서 있는 싱글들의 이런 커플들의 삶을 이렇게 우리는 영위를 해야 되는데 그런 커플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전화 오신 커플들이 말이죠. 사랑하는 사람을 얻는 것도 필수적인 요소가 대화의 소통인 것 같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공부를 하는 것은 그런 이유이기도 하죠. 아, 우리가 이렇게 황혼의 길목에서 좋은 사람을 만난다는 것은 이것은 하늘의 축복이기도 하죠. 아, 이런 축복이 영원하시기를 오늘 전화 오신 커플들에게 빌어드립니다. 우리 싱글 가족 여러분들도 좋은 인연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